자, 장비병 이야기 2편에서 좀 더 해보죠. 그래서 1편에서 어디까지 얘기했습니까? 메이커를 바꾼다는 거죠. 그 다음에 캐논 쓴 사람 니콘으로 바꾸고 니콘 쓴 사람은 캐논으로 바꿔요. 그거를 꾸준히 반복을 하죠. 물론 정도의 차이는 있습니다. 그렇게까지 뭐 너무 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느 정도 적당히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러다가 그러면 35mm 소형 카메라를 쓰다가 그 다음에 어디로 가냐? 중형 대형으로 넘어간다는 얘기예요. 물론 대형 포맷으로 넘어간다는 건 바람직한 현상이에요. 사실 이것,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장비를 이것저것 써보는 것도 사실은 꼭 나쁘다고만은 말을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옆에서 이제 선배들이 가끔 그러죠. 야, 너 너무 장비병 걸린 것 같아. 좀 하지 마. 그게 뭐 절대 도움이 될 건 없어. 그러지만 그분은 이미 다 써보고 하는 얘기야. 그분도 이미 제가 말했던 거를 거쳤어. 그런데 그 말을 들으면 내 귀에 들어오냐? 안 들어온다는 거죠. 저는 그렇게 물어보면 그냥 말은 그렇게 해도 정 그러면 한번 좀 써보시라 그래요. 적당한 선에서. 너무 많이 하면은 진짜 집 한 채도 날아간다. 이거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장비병이라는 게요. 그 다음에 장비병에 걸리면 어떠냐요? 기계를 바꾸다 보니까 결국 사진에는 몰두를 못해요. 사진에는 이렇게 좀 깊게 파고들 수가 없어요. 계속 장비만 갖고. 그럼 장비를 어떤 렌즈를 샀어. 그걸 쓰느냐? 계속 닦고 조이고 그것만 한다는 얘기죠. 자, 이런 얘기 여러분들한테 제가 왜 드리냐 하면은요, 이런 겁니다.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장비가 우리가 사진을 할 때는 사실은 중요한 요소예요. 가장 중요한 거예요. 카메라하고 렌즈가 없으면 사진을 찍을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다양하게, 어차피 이런 과정을 거칠 거라면 다양하게 써보라고 저는 권장을 해요. 사실은요. 써보십시오 하죠. 하지만 어떠한 렌즈를 샀을 때 최소한 좀 오래 써보자라는 얘기죠. 오래. 너무나 그냥 그거에 대해서 편협하게 흘러가지 말자는 거죠. 누가 이거 너무 좋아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바로 사갖고 별로 안 좋아하고 바로 팔고 이러지 말자라는 거예요. 장비라는 게 지금에 나오는, 현대에 나오는 장비들, 카메라 렌즈들은요, 어느 정도 수준 이상으로 올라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각자의 장단점이 존재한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장점 얘기를 듣고 단점이 파악된과 동시에 팔고 계속 그게 왕래가 된다. 그러면 누구만 좋아요? 메이커만 좋아요. 메이커. 메이커하고 카메라 장사하시는 샵 사장님들만 좋은 거예요. 중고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자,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장비에 대해서 이거를 하지 말자, 이걸 벗어나자 이런 얘기 절대로 안 합니다. 절대로 안 한다는 것보다는 그렇게 뭐 극구 막 말리는 사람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적당히 써보는 것 또한 좋다라는 얘기예요. 특성을 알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하지만 그 정도가 지나친다면 이거는 분명히 여기 써 있는 대로 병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병이.
장비병이 돼갖고 돈을 없어지는 거는 저는 개의치 않아요. 돈은 다시 벌면 돼요. 그런데 그 장비에 대해서 너무 너무 많은 열성을 부릴 동안 뭘 못해요? 사진을 안 찍어요. 여러분들 사진 안 찍는다 그러지만 사진 찍는다 그러지만 가만히 한번 보세요. 무슨 사진을 찍고 있나? 렌즈 테스트하는 사진, 카메라 테스트하는 사진, 그 사진을 찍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본질에서 벗어나 버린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취미로서의 사진은 두 가지가 있다. 크게. 하나는 창작을 할 수 있는 그런 거, 직접 찍는 거, 또 기계를 사 모으면서 그런 거에서 보람을 느끼는 거가 있는데, 문제는 장비병은 이것도 저것도 아니라는 얘기예요. 기계를 온전히 사 모아서 쫙 모으면서 클래식부터 지금 현재까지 카메라 렌즈를 싹 모으면서 그런 보람이 있는 것도 아니야. 왜? 돈이 모자르다 보니까 계속 사고 팔고 사고 팔고 그래요. 그럼 맨 처음에 1,000만 원이라는 장비값이 들어갔단 말이죠. 한 1년 정도 지나고 나면 내 장비는 얼마쯤 돼 있어요? 100만 원 정도밖에 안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그 나머지 돈을 여러분들이 손해를 봤다는 얘기예요. 물론 얻은 것도 있겠죠. 이 장비를 써봤다는 그런 뿌듯함, 이런 건 얻을 수 있겠지만 또 하나 이런 건 뭐죠? 창작할 수 있는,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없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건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장비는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느 정도 수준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딱 메이커를 결정하셔갖고요, 꾸준하게 달리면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사진에 충분히 만족을 줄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장비병은 언젠가는 한 번쯤은 거칩니다. 그 정도가 크냐 적으냐의 차이일 뿐이죠. 자, 여러분들이 현명한 판단을 하셔갖고요, 적전선에서 한 번쯤은 해 보시기도 하지만 그 도를 넘는 거는 좀 자제를 하시는 것이 옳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냥 오늘 주저리 주저리 해봤네요. 고맙습니다, 여러분.